즐거우세요? 행복하세요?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행복해요. 숨쉬는 오늘이 바라는 내일이죠. 행복해요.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제39회 흰지팡이의날 및 제92주년 점자의날 기념행사에 참석하여 주신 내빈 및 경기도 31개 시군 지회장님과 그리고 여주시 시각장애인협회 회원분들과 이 행사를 도와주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매년 우리 여주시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후원회를 운영해 주시는 우리
예.
네, 큰 박수.
네. 여기 보시고 카메라예요. 네. 보실게요. 앞에요. 예. 예, 됐습니다. 네, 그대로 예, 예. 여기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회장으로 취임하는 윤흥섭입니다. 저를 회장으로 뽑아주신 것은 여주시 시각장애인협회가 새로운 변화와 투명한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발로 열심히 뛰며 항상 귀를 열고 마음으로 소통하는 여주 시각장애인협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바쁘신 시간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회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소통과 공감이 함께하는 여주시 시각장애인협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